네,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일 이제 첫 주, 십이월 첫 주가 시작되었고, 아, 유대인의 그 절기 중에 마지막 절기 중 하누카가 시작되었네요. 예, 어떤 사람들은 이번 하누카의 기간 동안에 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중동에 이런 어떤 평화, 평화에 대한 어떤 그런 중재안을 통해서 어, 중동 평화조약에 대한 평화 플랜에 대한 어떤 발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추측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만약 그런 일들이 가능하다면 어떤 성경적인 중대한 일들을 어, 이루게 되는 하나의 그 큰 계기가 될 것은 분명합니다만 아무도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어, 다만 우리가 이 세상에 이렇게 살아가면서 어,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예수님의 사람이냐 아니냐, 마치 이런 것은 세상을 어, 이분법으로 나눠서 흑백 논리로 이렇게 나눈 것 같지만 사실 이분법과 흑백 논리가 나쁘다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성경의 관점에서 이 세상 사람들은 두 부류로 정확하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사람과 예수님을 모르거나 알아도 전혀 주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두 가지의 부류가 이 세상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현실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만 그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지만은 우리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님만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아마 세상이 어, 다른 모든 것을 인정하지 않는 어떤 그러한 세상을 마치 두 가지 흑백 논리로 보는 편협한 사람으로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건 어쩔 수 없는 음, 우리가 성경을 따라가는 우리들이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오해와 아픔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잠깐 이 시간 새벽에 에, 조금 조용한 시간에 이렇게 잠깐 이 아침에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일본에서 또 한 귀한 분이 질문을 해주셨지만은 글쎄요, 이런 질문에 대한 문제에 대한 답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특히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중에는 여러 가지 자연에 나타나는 현상과 아, 이런 것으로 인해서 어, 깨어있고 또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삼 일간의 흑암 재앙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적 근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할 때에 애굽의 어떤 그 삼 일간의 어떤 어둠의 재앙, 어둠의 어떤 그러한 흑암에 대한 어떤 어둠의 재앙이 있었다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우리를 데려가실 때에도 어, 흑암 삼 일간의 세상이 캄캄한 흑암이 올 수 있다라는 것이 예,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사람 중에 관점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그러나 이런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너무 성경을 벗어나서 그러한 나타내어지는 어떤 현상을 통해서 어, 예수님이 오신다 안 오신다 아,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바로메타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어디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지켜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이번에 말씀 사경회를 무사히 잘 마치면서 이제 이월, 십이월 첫 주를 시작하고 유대인의 절기 중에 중요한 수전절, 곧 하누카의 절기가 오늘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생명의 복음 자체 되신 예수님이 이스라엘 육의 이스라엘에게도 속히 영접됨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그 희생과 사랑이 헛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도 많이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에 특별히 하누카를 맞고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다리는 마음, 저도 여러분도 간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그런 이번에 세미나 기간에도 우리 사우스코리아의 하늘에 제가 잠깐 쳐다보니까 역시 사우스코리아 하늘에도 chemtrail이라는 그런 이상한 그런 하늘에 비행기들이 오가고 있는 것은 한반도에도 예외는 아니었다는 것을 저는 이번 세미나 기간을 통해서 어, 세미나 장소에서 휴식을 취하며 하늘을 바라볼 때 제가 방금 앞선 영상에서 여러분이 잠깐 소개했던 것처럼 여전히 한반도의 하늘에도 이러한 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어, 시한부 종말론이라는 또 그런 어떤 이단적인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예수님 그 믿음으로 잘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 주님이 그 명령을 순종하는 전도인과 선교인의 직분을 잘 감당했으면 합니다. 이 흑암재앙에 대한 문제는 글쎄요, 제가 광야의 소리 영상에서도 외국에서 이러한 말이 있다고 제가 소개했고, 성경의 근거는 예수님도 어, 사흘 만에 죽음에서 일어나셨고 삼 일간의 어떤 재앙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할 때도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출세상함의 주님을 만날 때도 직전에 삼 일간의 어떤 재앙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은 음, 아마도 미국의 어떤 그 남자분이, 남자분이 나는 환난을 보았다라는 그 간증이 있습니다. 아마 그 사람의 영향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주님의 오심을 학수고대하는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봅니다만, 저는 특별하게 이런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대비를 하거나 어떤 흑암의 어떤 재앙이 올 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 방 안에 그냥 삼 일 동안 커튼 치고 세상의 어떤 태양의 빛을 보지 않고 그대로 그냥 그 우리가 머물러서 삼 일 그 흑암을 지나야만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이 자체도 순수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어린 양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순수한 예수 믿음에 대한 삶에는 오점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봅니다. 생각보다는 참으로 무섭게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고 성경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는 성경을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이 일어난 어떤 세상의 현상계로 너무 우리가 치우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바울사도는 우리가 보는 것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not, 그죠? Not by sight라고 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by faith, 믿음으로, 예수 믿음으로 걸어간다고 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는 이러한 분들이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도 또 당연한 호기심과 동시에 엊그제 저는 그 미국에서 나름대로 chemtrail에 대해서 제가 어, 직접 사진을 찍고 여러분에게 전달했던 것처럼 어, 이번에도 역시 세미나 기간 동안에도 한국의 그 자연의 아름다운 가을 하늘에도 역시 chemtrail이라는 그 비행기가 하늘을 수놓고 돌아다니면서 가을 하늘을 그 어지럽게 하고 있지만은 아무도 그것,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우리 chemtrail이다라고 외치는 우리 세미나에 참석한 우리 성도님 중에 아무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다만 조용히 가을을 감상하고 어, 세미나에 동참하는 그런 순수함이 있었죠. 아무튼 저는 하늘을 바라볼 때에 한국의 하늘도 예외는 아니다. 그리고 이 광야의 소리를 듣는 분 중에는 듣는 분 중에도 이미 한국의 하늘에도 chemtrail이 곳곳에 이렇게 하늘을 가르면서 뭔가 실험을 하고 있는 것은 한반도의 하늘에도 예외가 아닌가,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따라서 전 세계는 정치와 경제적으로 하나됨으로 급속하게 연결되어 연결되고 있지 않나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천십팔 년이 이제 저물어가면서 십이월 첫 주가 시작됐고 우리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찬에 동참함으로 이 엄청난 흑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거짓 평화와 안전에 사람들이 모두가 타성해졌고 영적으로 눈이 어둡고 귀가 가린 이 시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천 년 전에 나를 기념하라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찬에 동참함으로 함께 한 주간과 이 하누카의 절기를 예수 믿음으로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도 가장 이 땅에서 주님을 광야에서 깨어서 주님을 섬기는 귀한 무리들이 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저는 이번 이번 선, 이번 그 세미나 기간을 통해서 또 열심히 수고하고 함께 우리 또 온라인상에 참석한 그리고 외국에서도 이렇게 함께 온라인상에 동참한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후원으로 함께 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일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타나고 또 사람들에게 거짓 평화와 안전을 약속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모든 것이 주가 되시고 심판주가 되신다는 이 엄청난 변질을 변함없는 이 복음이 외면되는 시대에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신이 되어 스스로 무슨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혼란에 빠지고 악한 영에 빠진 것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음, 저는 오래간만에 어, 생각지도 않게 또 육신의 가족 중에 두 분, 음, 또 누님이 예, 주일날 방문을 해서 어, 세미나 장소가 예배당인 줄 알았는데 어, 어, 제가 좀 이번에 세미나 장소는 조금 다른 장소에서 우리가 세미나를 은혜롭게 참 마쳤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오늘 저녁에도 이렇게 주일 저녁에 제가 이 두 분 누님을 그 모신다고 할까요? 편안하게 저희 제가 머무는 원룸 처소에서 좀 편하게 좀 쉬고 가시라고 하면서 난생 처음으로 어, 오십 중반이 넘은 이 상황에서 어, 둘째, 셋째 그 누님을 제가 아, 모시면서 내 좁은 원룸에서 하루 이렇게 두 분이 대화하면서 이렇게 또 식사 교제하고 차 이렇게 교제를 하면서 어, 주일 저녁을 보내고 이제 월요일 이렇게 새벽 아침을 맞았네요. 어, 육신의 가족을 완전히 떠나고 어, 소위 가정조차도 떠나는 믿음과 마음으로 처절하게 살아온 저희 광야 생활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신 우리 누님들이지만은 그래도 동생이라고 이렇게 오십 대 후반에 수십 년 만에 찾아와서 함께 예, 대화할 수 있다는 것도 아마 기적 중에 기적이 아니겠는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간증하고 싶네요. 어, 모쪼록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이육의 가족들에게도 잘 전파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잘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저는, 저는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그렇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일이 이일, 삼, 이일이 지나서 삼 일 이제, 예, 월요일 새벽 아침이 밝아오고 있는 듯 합니다. 저는, 저는 현재 조금 어려운, 어, 마음 편하지 않지만 조금 제가 불편한 과정, 과정이지만은, 시작한 시간이지만은 제가 잠깐 음성으로 잠깐 새벽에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편안한 묵상을 나누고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는 주님 오실 이 시간대에 우리는 접어든 것은 분명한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어떤 분은 그 너희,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런 말씀에 대한 뜻을 그 묵상하기도 합니다만 그, 그 문제는 그렇게 결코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에 접어들 때에 예, 거동하기 어려운 겨울철이나 그리고 움직이지 않고 쉬고 있는 안식일에 이런 환난이 들이닥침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이 당할 환난이 더 처참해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보고, 교회는 이 땅에 주님이 오시는데 겨울이든 하누카의 절기든 연말이든 성탄절이건 추수감사절이건 추수감사절이건 추석이건 아무 상관이 없지 않을까요? 그것이 겨울이든 안식일이든 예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 자신이 법이요, 예수님 자신이 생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유하시길 바랍니다. 마치 출애굽할 때처럼 삼 일간의 흑암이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그 흑암을 피해서 문을 잠그고 밤에서 삼 일 동안 뭐 금식을 한다는 둥 물만 먹고 지낸다는 둥 너무 이런 것에 우리가 빠지게 된다면 어, 또 심각한 오류에 빠지지 않겠나 그렇게 보면서 그런 준비보다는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준비를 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전하고 그 이 땅의 성령님과 더불어 참된 예수님의 말씀을 성경을 벗어나지 아니한 상태 속에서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하고 있다면 그 장소가 광야로서 주님을 만나러 가는 최후의 장소가 되지 않을까요? 육신을 부지하겠다고 우리가 어떤 어, 두려움에 떨어서 며칠간 어떤 어둠이 온다고 해서 내 방에서 칩거하고 나 혼자만 살겠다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현실은, 그러한 모습은 어, 성경적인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을 때, 이때 한 여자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여자가 버려둠을 당한다. 두 여자가, 두 여자 중에 한 사람이 그렇게 주님께 데려감을 당한다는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물론 이 말씀도 빼딱하게 해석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결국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삼 일간의 흑암 재앙이 문제가 아니고 또 어떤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도망하는 시간이 겨울이나 때로는 그죠? 안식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자다가 육신적으로 자는 것 또는 낮에 어떤 운전을 하던 우리가 예배를 하던 우리가 어디 시장을 가던 누구 사람을 만나던 커피를 마시던 아니면 기도를 하던 금식을 하던 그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오신다면 정말 예수님을 향해서 준비된 분들은 전 세계에서 주 예수님께서 그 있는 처소에서, 왜 주님은 하나님 자신이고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계신 그 약속대로 신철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떠한 세상의 어려움이 오더라도 우리 살아있을 때 주, 살아, 우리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차분히 자기의 삶을 잘 감당하다가 주님의 그 음성을 듣는, 그래서 변화받고 주님을 만나는 진정한 승리자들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성경도 모르고 예배당이 건물이 교회의 성전인 줄 아는 불쌍한 영혼들이 요한계시록이라는 말만 꺼내도 어, 소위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고 종말론이라고 비판을 하는 어리석고 안타까운 일들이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종말론이 왜 나쁘고 시한부 종말론이 뭐가 나쁜 겁니까? 다만 성경을 어떻게 보느냐의 관점이지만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 보기에는 시한부 종말론 같이 보이고 종말론자 같이 보일 수 있고 이단에 빠진 자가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만 그런 그건 각자의 기준인 겁니다. 다만 성경의 기준, 예수님의 기준이 뭔가만 우리는 맞추고 그곳에 우리가 중심을 맞추면 되지 않을까요? 제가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내가 선이요 다른 사람은 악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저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그 피를 흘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 자신 유일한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로서 예수님 자신이 선이고 예수님 자신이 구원이고 예수님 밖에는 길이 없다는 주님의 말씀 그대로 따라가는 지극히